드디어 변산의 희망을 위해 걸어가는 이들이 있었으니 육주 비전의 지전을 한 손에 들고 세계를 향해 나아가는 형태로
돋는 싱그러움과 봄꽃 향기 가득한 4월의 오늘 13번째 맞이하는 변산 면민의 날을 기념하며 산들 바다로 축제를 개최하게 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마련해 주신 김한석 변산
제13회 변산 면민의 날을 재경 향우들과 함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자, 음악 주시고 하나, 둘, 셋, 팡파레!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나 아이씨고 야 고개로 넘어간다. 나 희망도 많다.
생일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면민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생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준비 한번 해주세요. 네, 풍선 갖고 와, 풍선 갖고 와. 쭉쭉 갖고 와. 쭉 빨리 뛰어, 뛰어, 뛰어. 아, 못 뛰는구나. 아, 우리 스태프 선생님이 다리를 좀 다쳐갖고 뛰진 못해. 그래도 열심히 하고 계시거든요. 응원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격포가 가운데. 네 명을 한번 이쪽을 한번요. <laughs> 격포리.
Yeah. Yeah, you know I got this. H-Young, Jalapeno area. Yeah, ha, ha, 시간이 형. It's time to party, yo, be sure, right, right, right. We want it, go. 손을 내밀어, so ha, ha, ha. 시간이 형. It's time to party, yo, be sure, right, right, right. We want it, go. 손을 내밀어, come on. 싫은 사람 손들어 줄 맞춰 뒷골 그 기준은 바로 나. 이제부터 봄이니까 잔머리를 다 비우고 단 하루만 놀아봐. 나와 파라파라파 따라와와와와 이밤 밤새워 흔들어 부리모 부리모 따라따라따 노래 불러 라라라라 이밤 인생은 즐거워. 우물쭈물 눈치만 보는 사람도 멋없어 집착하는 속이 텅 빈 바보도 누가 볼까 망설이는 시간에 자신 있게 단 하루만 놀아봐. 나와 파라파라파 따라와와와와 이밤 밤새워 흔들어 부리모 부리모 따라따라따 노래 불러 라라라라 인생은 즐거워. 하나 둘 셋 감은 눈을 뜨고 다른 세상을 봐. 여자도 험한 남자도 걱정은 빨리 던져버려. Now time to your body with the shield 안전히 몸 이제 저를 지켜. H 같다 화카 펌피 하쳐마 발전레디 아차이 쇼피 지금 이 시간은 깊은 잠든 애들 깨운 시간.
춤을 맞춰도 민망하지 않고 봄 기분이 입어 지쳐 쓰러질 때까지 땀을 빼버리고 시간이 가 It's the warrior 비춰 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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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go 손을 내밀어 하하 시간이 가 It's the warrior 비춰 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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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go 손을 내밀어 come on. 감사합니다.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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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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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 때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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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잘해 옆에 있을 때 돌리고 돌리고 내 사랑 돌리고 거짓말은 끝났다고 나 없이는 못 산다고 살짝 매달린 내 사랑아. 감사합니다. 당신 사랑 깊이를 자주 자주 재보니 1미터도 못 되더라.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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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 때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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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잘해 옆에 있을 때 한 번 떠난 사랑은 다시 오지 않아. 후회할 때 이미 늦었어. 돌리고 돌리고 내 사랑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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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돌리고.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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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 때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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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잘해 옆에 있을 때 돌리고 돌리고 내 사랑 돌리고 첫눈에 뿅 나 없이는 못 산다고 죽자 살자 매달린 영놈의 사랑아, 당신 사랑 기술을 자루자루 채보니 힘이 커도 못 깨더라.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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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 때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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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잘해 옆에 있을 때 한 번도 내 사랑을 가슴이 어디에나 후회한다는 이미 늦었어. 돌리고 돌리고 내 사랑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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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돌리고 내 사랑 돌리고 돌렸어. 감사합니다.
네.